뮤직비디오 함께 감상해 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많이 좋아한다 여보세요? 자, 여기 저도 계속 보고 싶습니다. 일단 볼 거예요. 문제는 드려야죠. 자, 여기서 두 번째 문제 나갑니다. 영상 속 B씨가 화분을 들어 아래에 있는 무언가를 지금 확인 중인데요. 이때 저 화분은 왼쪽에서 몇 번째 화분일까요? 네? 자, 왼쪽에서 몇 번째 화분을 집어든 걸까요? 자, 1번, 3번째, 2번, 4번째. 3번, 5번째, 4번, 6번째. 네 번째. 네 번째. 거기 없었잖아요. 그렇지. 저거안 보인단 말이야. 네세 번째? 세 번째? 네. <목소리> <첫> 번째? <목소리> <목소리> 세 번째, 네 번째, 네 번째. 첫 번째? 세 번째. 지금 세 번째, <번지? 목소리> 3번. <목소리> <목소리> 3번이라는 거요 잠시만, 1번 손, 어, 2번 손, 어, 3번 손, 사, 4번 손, 4번 안 되신 거는 어... 뭐죠? 네. 아리까리하다는 거죠. 네, 1번이랑 3번이랑 좀 갈리는데. 아, 이거 좀, 난이도가 좀 어렵나요? 어... 근데 1번이 몇 번째예요? 네 번째. 1번이 세 번째, 아... 2번이 네 번째. 그러면은, 1번이 좀더 많았었던 것 같으니까 1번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틀리면은 틀리면 <laughs> 한잔 드셔야 돼요 오케이 <laughs> 자 정답은요 바로 2번입니다 <laughs> 2번이 제일 없었어 2번 아예 없었어요 지금 그래 예. 현장이 없었는데 네. 아는 척을, 아는 척을... <laughs> 너무 확신하듯이. 어, <laughs> 예, 야, 태영아, 1번, 1번이야, 1번. 야, 문화좀 믿어봐. 둘다안 <laughs> 돼요. 데리고 가야 돼요. 문화도요? <laughs> <뭐라고요? 웃음> 예, 한 장을 <잔> 해요. <laughs> 자, 뮤비 <뮤빅에서> 계속 마저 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네. 아니 뮤비가 다 흑백이에요? 제가 예, 네. 음, 제가 <웃음> <웃음> 제가 어 흑백 뮤비 진짜 좋아해요. 어, 네 언젠가는 한번 꼭 해보고 싶었던 거를 이번에 한것 같아요. 아, 네 그래서 이거 이번에 되게 스모키하고 메이크업도 되게 되게 자켓에 네. 되게 뭔가 약간 진짜 좀 강렬하잖아요. 네. 사실 이게 뭔가 사람들에 대해서 해석하는 것도 되게 다르실것 같아요. 뭔가 어, 버림받은 듯한 기분도 들고 아니면 또 강아지를 잃어버려서 그거를 찾으러 가는 그런 <laughs> <듯한> 기분도 들고. <laughs> 아 그치. 그래서 왜 마지막에 강아지가 오는 거거든요아 오는 거야? 찾아갔다 드디어 아 <laughs> <번자. 웃음> 근데 사실 어, 이거. 되게 좀 웃겨요. 왜요? 뭐 있어요? 원래는 신호비 예. 다른 거예요. 아니 이게 아니에요. 예, 다른 식으로 제가 찍었는데 예. 편집이 이렇게 나와서 <laughs> 아 원래 이렇게 이런 느낌이 아니었어요? 원래는 신호비 어 그냥 뭐 계속 두드린다. 문 열어줄 때까지 두드려준다. 예. 뭐왜 이렇게 안 열어준 거예요 시계 아, 뭐 열쇠를 찾아본다. 예. 근데 열쇠를 들고 있는 경비원을 발견한다. 예. 근데 거기를 추천한다 예. 뭐 이런 거예요. 그냥 아, 왜왜내 네. 연락을 안 받아줘? 라는 경비원 아저씨한테 아니요. 그, <웃음> <웃음> 그러니까 그... 그런 뭐 연인 사이에 싸움이 연인 사이에 문을 있고, 열어달라 네, 마음을 문을 열어달라 아, 뭐 이런 건데 아. 이 사람이 문을 안 열어주니까 네. 제가 그 경비실에 있는 열쇠를 보고 너한테 했구나. 아, 사건이 하고 이 사람한테 가는 건데 네. 근데 뮤비 나오고 나서 깜짝 놀랐던 게 탄이가 아, 갑자기 <laughs> 잃어버린 탄이가 <laughs> 그렇게 애타게 어, 후진도 해가면서 근데 제 친구 지민이가 네. 이걸 네. 보고 너무 웃겼던 게야 네. 탄이 찾아준 사람이 여기 이거 당신네 강아지냐 라고 물어보는 게 예의가 아니냐 그냥 앞바하게 그냥 놔두고 <laughs> 자기 아, 갈길 간다는 게 아, 말이 안 돼. 그렇게서 해 그랬어요. 그렇게 디테일하게. 네. 네. 그 네. 어, 이게 진심으로... 너무 웃겼대요. 자기는 아, 집중이 안 됐대요. 이 미소도 너무 <laughs> 웃겼대요. 이야 네. 그냥 보내시고 강아지를 찾았으면은 네. 그냥 이렇게 뭐 강아지 혹시 찾으십니까? 그래서 네. 강아지 여기 돌아다니다가 제 발견했습니다. 어. 이걸 해야 되는데 그냥 보르세 그냥 놔두. 고 <laughs> <갔다 웃음> <laughs> 사실. 저 놔둔 사람이 저희 스텝이거든요. 아, 아 바로 옆에 있었네저 때가 비가 엄청 오는 때라서, 탄이니 어. 최대한 비를 안 맞게끔 하려고, 빨리, 아, 빨리 이렇게 해서 놔두고 가는 시인데, 그 그대로 써버린 거예요. 이야, 이석이 야. 진짜 재밌게 됐네요. 네, 근데 역, 지금 뮤비는 되게 뭔가 영화가 됐어요. 영화 같았어요. 영화 같아. 보편 영화 같았어요. 네. 아, 세 번째 반에도 약간 좀 색달랐을 것 같아요. 아 지금 제가 말한 게 팬분들의 반응 중 제가 좋아하는 것들만 꼬집어집어서가져온 네, 아, 아, 것들이에요 네아그 팬분들도 진짜 너무 좋아하실 거고 이런 해석들은 사실 처음 들어보는 거죠? 이 아, 디테일한 네. 해석다 뭐, 트위터 가면은 막아 <laughs> 아, 네. 대단합니다 진짜 아 저도 블루뮬리 집에 가서 또한번더그 느낌으로 해서 봐야겠어요 네, 네, 네. 경비원을 찾는 느낌과 네. 이제 무뜯그감성을한번 다시 봐야겠어요 네. 네 좋습니다 자 다음 이제 또 퀴즈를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유빈 유비를...